와, 이 아파트가 엄청 크게 있네. 여기는요, <laughs> 용산에 아파트 단지 바로 사이에 있어요, 사이에. 오, 대단한데. 이거 어떻게 여기다 복원을 했네, 다행히. 이봉창 의사 역사 울림관이에요. 아, 대단한데? 들어가서 볼까요? 잠깐.
그래서 본인이 효창동에 사셨어요.
네.
원년을 태어나시고 효창동에 사셨고, 집터가 여기 7층 아파트 자리에 안에 들어가시면 그 집이 있었다는 안내 표시판이 있어요.
네. 아, 여기 안에 있어요?
거기도 예, 가시면 만약에 들어가시려고 그러면 이렇게 오른쪽으로 이렇게 들어가세요.
어느 쪽에 있어요? 올라가면은? 네. 오른쪽으로.
예, 오늘 있습니다.
그럼 여기는 왜 생긴 거예요, 그럼? 집터 가까워서?
그러니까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 예,
집터는 저기 있지만 집이 있었어요. 사실은 집이 있었는데 집터에다가 저기 기념관을 세울 수가 없잖아.
예. 아, 그렇지.
<laughs> 아파트 지금.
여기 또 아파트 거기니까
그래서 저쪽에서 KCC에서 저기 기부채납을 받았어요.
살짝.
다행히 그 땅을.
아,
용산구에서 이봉창 의사, 용산구의 독립운동가 대표적인 분이에요. 이분이 태어나시고 자라시고 돌아가셔서 저기 묻혀 계시고, 완전히 그냥 뼛속까지 용산분이시라 이분을 기리려고 기념관을 만들려고 오랫동안 우리 용산구에서 노력을 했는데 쉽지 않잖아요.
예. 아, 그렇죠. 아, 그러네. 아, 그렇죠.
이게 자리 부지가. 그래서 어떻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다행히 수출 아파트 기부채납을 받았고, 그래서 공원까지, 역사공원까지 만들었고, 그리고 이 집은 작년 10월 달에 용산구에서 이렇게 만든 거예요.
예. 이야, 정말 다행이네. 작년 10월에?
네, 20평 정도 한옥.
아, 잘해놨네.
그래서 이제 우리 용산의 대표적인 독립운동가에서 우리 용산에서 가장 자랑할 수 있는 이런, 여기 집이, 예, 이봉창 의사의 집이, 예, 이제 겨우 이제 마련이 됐습니다.
예. 아, 예. 멋있어요. 아, 다행이네. 저건 뭐예요?
요거는 이제 국가에서는 지원을 안 해주세요.
도시락 같은 거? 어, 아, 이거, 난 뭐 논 건 줄 알았더니 아니네.
<laughs> 우리 구에서 이제 해야 돼요, 이거는. 예. 요거는 뭐냐면, 요거는 이제 도시락 폭탄이다 이러는데, 도시락 폭탄은 이봉창 윤봉길 의사의 폭탄이고, 이봉창, 윤봉길 의사가 했죠.
<laughs> 예, 예. 아, 윤봉길 의사의,
그래서 착각을 하는데 그건 아니고, 요거는 이봉창 의사가 이제 거사를 하시는 게 있어서 폭탄을 이제 전달하는 과정에서 도시락을 이용해서 그 안에다가 넣어서 이렇게 전달했다고.
어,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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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구 선생이?
이제, 예, 그런 이제 홍성실
어, 예,
여사의 딸, 한수록 할머니, 지금 완전 할머니, 그 할머니가 이제 증언을 하셨어요.
예, 예.
자기 유모차 밑에다가 어머니가 도시락 폭탄을 이렇게 이제 넣어가지고 전달을 했다, 이런 얘기를 이제 증언을 하셨는데, 사실 이제 그게 이제 엄마로부터 얘기를 들은 거고, 본인 한 명의 이제 그 증언이기 때문에 이게 역사적으로는 그렇게 이제 확실하게 고증은 안 됐지만, 유퀴즈 유재석이 하는 그 프로그램에 나왔어요.
오, 어, 예, 예, 예. 아, 대단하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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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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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구나.
그래서 이름도 이봉창 의사 역사 울림관이잖아요.
예. 아, 잘하셨어요.
울림관이라는 이름도 우리 구민이 지어주셨습니다. 예, 예.
아, 잘했네, 잘했네, 잘했어. 와, 설명을 잘해주셔가지고, 여기서 이제, 예, 아, 이봉창 의사 이렇게 보이시죠?
예, 예. 궁금한 거 있으시면 물으셔도
아, 대단해.
팜플렛도 여기 참고하시죠.
아, 네, 고맙습니다.
예.
아, 예.
요게 이제 흉상은 그 세종로에 보시면 광화문 광장, 세종대왕 상이 있잖아요.
네. 네.
그거 만드신 분이시고, 김규 기념관에 있는 그 흉상, 김구 선생님의 흉상을 만드신 김영호 선생님이 만드셨어요.
네. 오, 어, 어, 예, 예.
예, 아주 잘 만드시는 분이 만드셨고, 기증자가 바로 김호연 선생님인데, 이분은 빙그레 회장님.
오, 어, <laughs>
이분이 어떻게 되냐면은 김구 선생님의 손녀 사위예요.
오, 대박.
아니, 애국자식 집안이시지.
야, 그게 또 그렇게 연결돼.
그래서 이분이 또 김구재단의 설립자이기도 하시고 이봉창 기념사업회 회장이셨어요. 이런 좋은 일도 하시는데 우리가 별로 알려지지 않았죠.
이야, 이야, 야, 참.
예, 그래서 아주 뭐 그런 독립운동가 관심이 많고 애국자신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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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단한.
그래서 그분이 이제 기증을 하셨습니다.
예,
그런 또 이야기가 있습니다.
잘생기셨어.
예, 아주 잘 이렇게 표현을 했죠. <laughs> 본인의 모습보다 조금 잘생기게.
<laughs>
<laughs> 원래 꽃미남이시니까.
예.
예.
아, 비통한 일이다. 와, 용산에서 태어나고 자라시고, 이야, 일본 가가지고 약국 거쳐 철도국에서 일하셨는데 이게 대우가 막 그래.
용산에서
그러니까 야, 일본 놈들 이 새끼들 안 되겠다. 차별을 눈을 뜨신 거지. 이야, 그래서 이거 이랑 즉위시에 이제 교토에 갔다가 뭐 편지 가지고 있다는 이유로만 그냥 <laughs> 경찰서 유치장에, 야, 그때 이제 빡 가신 거야. 그래서 야, 일단 독립운동 해야겠다 해가지고 그냥 상해로 막 가신 거야. <laughs> 그래서 김구 선생 만나가지고 폭탄 구해주면 내가 이랑 죽여버리고 오게 되는 거야. 다 그런 거지. 이야, 한인애국단 1호 단원 되셔가지고, 야, 그때 이게 실제 해놨네. VR 체험을. 이야, 다시 타오르는 불꽃. 이야, 그래서 수류탄 이제 그거 던지시는데, 아, 실패, 실패, <laughs> 실패. 아이씨. 근데 이제 형무소에서 교수형으로 집행 당하시고 묘지에 매장됐다가, 그래도 다행히도 해방되자마자 보시면은 써 있잖아요. 그래서 딱 유해 송환한단 말이야. 이 박렬의사 아시죠? 박렬 누군지. <laughs> 이게 이름이 뭐야? <laughs> 있어요. 영화 나와요. 에게 부탁을 해가지고 유해 봉환을 해. 그래서 야, 이봉창, 백정기, 윤봉길 의사 다 유해 봉환해가지고 효창원에 다 모신 거죠. 아, 국민장 했어요 그때. 이거 보시죠. 아, 대단했어. 야, 동경의거. 그래서 사직원 제철하고 만주사변. 우와, 항일 무장투쟁의 기폭제가 되다. <laughs> 와, 모든 역사적인 사건들에는 순간의 선택이라는 게 있는데, 그 선택에 의로운 선택을 할 것인가 아니면 비굴한 선택을 할 것인가, 그건 뭐 결국 자기가 하는 거니까요. 그리고 선택은 선택에 따른 책임은 이제 본인이 지는 거고. 그래서 그 후대에, 이 역사는 이제 후대가 기록하니까요. 후대에 어떻게 기록되는지는 이제 본인 행동인 거죠. 정말 대단한 분이에요, 대단한 분. 이분 용산 쪽에 효창공원에 3.23 묘역에 묻혔잖아요. 용산에서 태어나고 자라시고, 여기서 묻힌, 이야, 용산을 대표하는 분이래요. 잘했어요. 저 백범 김구 선생님 기념관 바로 밑에 이봉창 의사 이러한 행렬에다가 수류탄 던지는 거, 그거 동상으로 재현을 해놨어. 와, 멋진데? 야, 약간 좀 얼굴이 좀 달라. <laughs> 1995년도. 오야, 대단한데, 대단해. 와, 멋있어. 그래, 이런 걸 해놔야지. 해놓으면 또 이리 와서 보고. 좋습니다. 좋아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은 반드시 좋아요, 구독.